아직도 못 풀었다고?
지금 범위 구하는 게 너무 헷갈리는데요?
어느 게? 아, 오케이.
그러니까
뭔지 알겠어요.
이 주기가 딱 안 맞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얘도 맞았나? 안 맞았잖아. 알 수 있는 데와 알 수가 없는 데를 나누는 거예요.
아,
몰라 알 수가 없어. 이건 더 해야 돼요?
그냥 이거 그냥 이것끼리 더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 주기가 세 번, 네 번인가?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번 가면 딱 맞잖아요.
봐요. 여기 봐. 여기서부터 봐. 여기 잘 봐요, 친구들.
네.
예.
이거 주기 몇이죠? 2죠.
2요.
그럼 얘를요. 얘를 봐.
2 두 번 빼주고.
야, 재범이 봐.
그 주기 단위로 먼저 잘라요.
네.
아.
됐어요?
네.
그리고 2씩 까나가요. 이거 2 까봐요.
0, 4, 0,
4, 2.
0부터 4인데
2. 아,
4, 2.
2부터 4인데 또 잘라요.
2부터 4.
0부터 2 fx dx로 자르면 되죠.
0부터 2. 1부터 4.
얘는요?
2부터 4.
2부터 4, 2부터 4.
네.
잘 봐요. 한 번 더 잘라요.
1부터
마이너스 2부터 0.
0부터 2.
이거 아니에요?
네.
같이 사줄 수 있어요.
응?
아니,
끝났죠.
그냥 이거 두 개 더한 거 아니에요?
잘 봐요. 잘 봐.
2부터 0.
무슨 말인지 알아요. 니네가 지금 나한테 뭐 말하고 싶은 건지 알아. 아니까 들어봐봐요. 뭐 때문에 네가 지금 강대훈 나한테 저런 질문을 했냐면 봐요. 아니, 씨발 0부터 1까지는 있죠.
네.
1부터 2가 없잖아요. 그럼 아는 것까지만 자르라니까요. 이거죠.
네.
이거 아니에요?
아, 또 저기서 2씩 빼주면 딱 맞는구나.
맞아요.
네.
아, 그럼 0, 저 모양이 나오네. 마 1부터 0까지.
그럼
그러니까 알고 있는 걸로만 쓰는 거예요. 오케이?
네.
이렇게. 어때요? 이걸 모르겠나요? 할 수 있죠?
네.
오케이?
네.
돼요? 이거 안 끝났어요. 하나 더 합니다. 49번 바로 푸세요. 고 왜?
다 풀었어요.
49번 지금 바로 하세요. 지금 바로 해요. 49번.
네.
몇 시에요?
에헤이.
뭐 하세요?
이거예요. 반동시키지 마요.
어, 눈이 안 좋아진다.
안 돼, 안 돼. 아, 내가 진짜 오늘 너무 너무 무리했다.
저도
쌤이요?
어?
왜 이렇게 무리하셨어요?
장례식장 때문에.
큰 삼촌이 돌아가셔갖고.
아, 4로
친하셨어요?
에이.
전 장례식장 두 번밖에 안 가봤어요.
큰 삼촌인데 어떻게 안 친할 수가 있지?
아, 그 삼촌이요?
나 어렸을 때 키워줬던.
아니, 그 삼촌 쌤이 싫어하는
쌤 안 좋아졌어요.
아니야, 그건 둘째 삼촌.
사람 한 명. 아,
그쵸.
야, 그건 알지.
응?
호, 힘들어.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오, 최강민.
네?
호호.
다 틀렸어.
답지 찾아봤지 네이버에서.
예?
나 제가 봤어요. 제가 봤어요.
이거 옛날 거라 답지 없어.
환다 환다.
야, 뭐야?
씨발 웃기냐?
들켰다.
아니, 아니, 아니.
야, 너 이거 다 네가 풀었다고?
네.
아닙니다, 이거 이렇게
아닙니다.
아, 손 치워 새끼야.
아닙니다.
얘 오늘 학교 갔어요.
제가
중학교 아 친구가 풀어줬는데.
어, 저 새끼 중학교는 가.
중학교 족병신.
지금 내가 아까 전에 뽑아줬는데.
중학교에 병신만 다니지 않냐?
아, 우리 일본 갈 때 강민이 안 데리고 가기로 했어, 이번에.
왜 데리고 가? 아, 저 강민이 가면 저 안 가요.
당연히 안 될 거예요.
강민이 가면 저 황재명 가요.
어? 아, 같이 가면 안 돼요?
너 두 개만 틀렸어. 야, 강민아.
황제 헬스인데 괜찮아?
그래, 너 도현아, 그 니네 그 너 일본 갈 때 우리 거기 같이 갈 거야.
아, 진짜 그러면
아, 진짜요?
어, 도현이네 거기.
누구요? 너 며칠에 가냐?
아니, 안 데리고 가요.
<laughs> 아니, 아니 전혀 상관없어.
아니 근데 다행히 지금 비행기나 이런 게 예약이 다 쫙 차가지고.
어, 어. 아, 우리 배 타고 갈 거야.
아니 너 아니 싫어요.
아니 아니.
저 안 가요.
배 타고 오세요 그럼. 배 타고 오면 난 가겠다.
우리 배탈 났어.
쌤 배 타고 오잖아요? 한 1, 2일 걸리고.
어, 김도현만 개꿀이네. 일본 갔을 때 수업 안 하고 우리 일본 도착하면 이 새끼 집 오니까 수업 안 하고.
어 씹진다. <laughs>
대마도 가실 거예요?
아니
아 씨발 너 싫어했지.
대마.
대학이라.
이거는 어떻게 잘라야 할까?
아, 야, 미친놈이다 이거. 야.
야수가
선생님 저 이거 풀어버렸는데 어떡해요?
잘했습니다. 이 씨발 새끼야.
저 이거 저 살짝 프로디지, 저 프로디지예요.
와, 맞습니다. 잘했습니다. 씹새끼야.
근데 쌤 저희끼리 만약에 쌤이 진짜 데리고 일본 와요.
그럴 거야.
배 타고.
그럴 거라고.
나이스.
자전거 타고 부산까지 갈 거야.
싫습니다. 싫습니다.
자전거 타고 부산 갔다가 <laughs> 배 타고 일본 가면 또 일본에 자전거 갖고 갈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네? 그냥 안 되네.
야, 근데 야, 우리 자전거 타고 4일만 가면 돼.
이 방법밖에 없음.
싫습니다.
이거 두 번 빼줘요. 한 번 빼줘요.
어, 금방이야.
춘천 왕복거리잖아요, 계산이.
뭔 개소리야.
뭔 소리야.
네 번 왔다 갔다
4배가 낫지.
아, 그래요?
왔다 갔다 두 번 해야 되는데.
400km인데.
춘천이 140.
저 학교에서 영어쌤 때릴 뻔했어요.
왜?
응?
춘천까지 150, 아니 80km라는 거예요. 미친년이.
자전거 타고?
<laughs> 아, 그래가지고 지랄하지 말라 할 뻔했어. <laughs>
지랄하지 마세요.
가봤냐고 큰 소리로 외치지.
그럼 제가 갔겠죠, 미친 새끼. <laughs>
<laughs>
음.
아니 가봤냐고 물어보지 그랬어.
족같긴 하다.
차 타고 80km 아니야?
차 타고도 아니야. 120km 넘어요.
차 타고 120km, 자전거 타고 150이요.
아, 근데 족같다 그렇게 말하니까. 씨.
안 가본 게 그치.
갑자기 80km 이지라니까 족같네.
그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선생이 됐냐?
영어 선생님. 알아요, 안 해요.
야, 니네 풀었어? 그 아래 것도 풀고 있으세요. 다 푸세요 거기 있는 거. 그 유형 다 푸세요.
안 돼요.
내가 그걸 시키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중요해서예요. 다 푸세요 지금.
네.
엄마 찾지 마. 씨.
물 좀 마시고 올게요.
안 됩니다.
아니, 하하.
아우 심장 아파.
이제 한 번 쪼갠 걸 또 한 번 쪼갤 수 있어요.
쪼개지 마.
그치. 그거 전혀 상관없어. 그 조건만 만족하면.
아, 이제 이거 쪼개는 거 너무 헷갈린다. 어떡하지?
쪼개.
쪼개지 마, 씨.
아이씨.
잡아.
강민이 풀 거 더 주신다.
했어.
했어.
어.
이건 아니지 않냐?
왜요?
아니, 쌤 오는지 몰랐어.
이 새끼 나오는데 타이밍 맞춰서 문 닫던데?
아니, 몰랐어요, 몰랐어요.
그래?
내가 오늘 피곤하다고 말했는데.
쉬시라고.
어 그니까.
0.
영면에 들게 만들라 그러네.
아니요.
아, 진짜 영민은 아니죠.
숨 좀 쉬어야겠다.
야, 아니.
이게 맞나?
야, 예쁘다. 아, 예쁘다.
쌤, 쌤,
그, 뭐지, 이거 재밌다.
아니야?
쪼개는 거마다 쪼개진 것들을 다 더해야 돼요?
그렇지.
재밌다, 이거. 이 친구.
쪼.
그냥 그럼 하나만 맞춰서.
이 친구 재밌다.
근데 상황을 잘 봐야 돼.
근데 만약에
맞아.
그게
주기대로 딱딱딱딱 맞으면은 어차피 다 똑같으니까.
와우.
근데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둘, 셋.
그래서 내가 끝까지 확인해 보라는 거야.
헛, 둘, 셋.
와, 터졌어요, 쌤. 했어.
235.
오케이, good. 다음 거 저거 해.
이 친구 재밌다.
많이 좋아졌다 강민이.
이 친구 재밌다.
쌤 좀 찍어놔야겠다.
자
이 친구 재밌네.
49번 합니다.
타임 편차?
타임 없습니다.
쌤, 근데 무조건 그 뺄 때요. 주기만큼 빼야 돼요? 네.
그럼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럼 주기만큼 안 빼요.
알았지?
답이 안 나오겠지 그러면.
어머.
여기 봐.
김주한테 말하자.
여기 봐.
네.
1부터 4까지가 fx죠.
네.
얘를요 1부터 4, 4부터
4까지.
4부터 7,
7,
7부터
7부터 10,
7부터 10 이렇게 나와요.
10, 3개.
3번.
3, 3, 3, 9.
정답이죠?
Good good good.
9입니다.
굿굿.
이해했어요?
네, 맞습니다.
다음 거 봅시다.
아, 잘못 줄였네.
이거는 16.
50번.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죠.
예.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2부터 6까지,
6부터
6부터 10까지.
6부터 10까지.
10까지 3개.
됐죠?
그럼 3.
3분의 16.
됐어요?
3개 더해서 16.
알아들어요?
네.
네.
다음요. 51번. 존나 어렵습니다. 해보시죠.
아.
이거 쉬운데?
이렇게 되지. 대박? 대박인데? 방금 학교 가서 존나 맞았겠네.
에이.
이거 뭐야, 이거 씨발. 아, 써져 있네.
지금 대표값하고 3포도하고 완전 다른 거네요. 정반대네요.
그래서 내가 나눠놓은 거야.
이렇게 웃기네.
잘 읽어봐. 자, 해봤나요? 51번.
하고 있어.
네, 했어요.
너 했다고요?
예.
그럴 리가 없는데.
대표?
저 무시하네.
쌤한테 시비 거는데요?
뭐라고?
저 무시하냐는데.
어. 너가 숙제 안 해서 나 너 무시하는데?
너 대답 왜 안 해, 개새끼야. 말 걸어놓고.
아, 머리야.
잠시만요. 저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머리야 날아가라.
너 했어?
하다 말았어요. 모르겠어요.
딱 그 모르는 포인트가 어딘 줄 알아요. 지원아, 너 했냐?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저도 거의
아니야, 너 몰라
이거
다 한 것 같아요.
병신아.
그 GX를 AX-2 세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1 아니에요?
현민아, 너 모르겠어.
아니에요.
쌤.
좀 어렵다.
쌤이 말한 그 좀비 트립이 그거예요?
양산.
양산.
이게 그
줬던데?
아, 500만 원 줬던데.
0 뭐냐 2부터 7이 이거 세 번 더한 거에다가 한 개 뺀 거고.
응. No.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거 평행이동 있어요. 잘 보세요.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야, 근데 완전 이기지 않았냐?
GX 6 5.
잘하던데요?
아니 근데
아니다.
근데
박문호 좀만 배운 사람한테 좀 못하는. 박문호 존나 못해 내가 봤을 때.
아니야. 체중 차이가 13kg였잖아.
걔가 더 컸어요?
아니 근데
아, 근데 키도 크고 좀 그런 거 같긴 한데.
근데 박문호가 확실히 잘하긴 잘하는데 하다가 어느 순간 딱 이렇게 어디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안 하더라.
응.
그거는 보이긴 보였어.
박문호요?
그거 짠 거예요?
근데 그 정도면 저도
돈 주려고.
어?
500만 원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얘들아, 니네가 아니, 니네가 올려줘.
<laughs> 현민이 1초권 날까요?
아니, 한번 신청해줘.
진짜요? 너 맞짱 몇 번 갔다 할까? 너 맞짱 몇 번 갔냐?
아니, 전적은 없는데.
전적 있잖아.
성우진.
아니, 그러니까 전적이 없다고요. 그럼 더 모를 거 아니야.
대신 3대1로 싸워야 할 수 있다고 싸웠다. 두 명이 문호 잡고 현민이가 가서 뺨 존나 때리고.
<laughs> 대신 이거 그거 한다고 해. 그 뭐냐. 그림자 분신술.
근데 진짜 진짜 걔 보니까 박문호는 잘하긴 잘하더라. 진짜로.
박문호 잘해요. 근데 좀 그건 모르겠던데.
잘하긴 잘하던데. 아, 진짜?
전 문호 귀엽던데요?
나는 걔가 멈칫멈칫하는 것 같은 게 완전 거기서 더 치면 얘 보내버릴까봐.
아, 그거네.
근데 문호 프로에서 썰리잖아요.
그거 300만 원 떼준다고 200만 원 받고
그러네, 이거 주작이야.
자, 잘 봐요.
주작이네. 10주작이네.
fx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 fx는요, 이게 무슨 말이죠?
네.
기함수.
기함수.
원점 대칭이죠.
네.
기콜로콜로.
잘 봐.
네.
원점 대칭이라고 했어요.
네.
얘 잘 봐봐요.
그럼 홀수 차수인데 저기 안에 들어가면 짝수 차수가 되니까.
아, 마이너스 1부터 1
이거 얼마겠어요?
2.
4. 아니, 아, 마이너스 1.
아.
왜요?
원점 대칭이니까.
원점 대칭이니까.
거꾸로 바꿔준 거구나.
아.
이거 심해졌네.
이거여야 되거든요.
아.
어때요?
어려워요.
꺾어야.
근데 지금 여기서 처음 배운 거 아무것도 없죠.
방금 네.
지금 다 했던 걸 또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실제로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가 0이면 주기니까 계속 이게 반복되겠죠.
아, 저기 안에 있는 기함수니까 0 된다는 거.
그렇죠. fx 기함수라고 했잖아요.
자, 지금부터 하는 게 개씨 오바예요. 이거는 내가 지금 설명해 주려고 하는 그 파트가요. 솔직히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어려워요. 알겠죠? 이거 진짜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어려워요. 잘 봐봐요. 잘 봐. 잘 봐.
넵.
하지마. 딴짓거리 하지마. 잘 봐.
넵.
이거죠. 이거 문제 읽어보니까 이해할 수 있죠.
네.
대충
이거 됐어요?
넵.
네.
거기까지 썼어요.
이거 돼요?
네. 찢어진 거예요.
돼요?
네.
잘 들어.
아.
잘 들어. 잘 들어. 딴짓 하지 말고 잘 들어. Fx 자체가 얼마만큼 이동해 있어요?
2.
2죠.
네.
다시 원래대로 돌리는 방법은 뭐겠어요?
1을 빼요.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빼줘요.
그러면 이게 지금 fx2를 움직인 건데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니까 얘가 다시 2로 다 줄어들면 되죠.
그럼 2를 더 빼줘요. 0, 5,
음.
왜요?
저거에 따라서.
다 옮긴 거잖아요.
네.
이렇게 옮겨진 걸 다 이렇게 다시 당긴 거잖아요.
네.
알아듣겠어요?
네.
존나 어렵죠. 얘는 계산할 수 있으니까 더 이상 안 할게요. 계산하면 이거 5 나옵니다.
네.
알겠죠?
네.
얘 보세요. 이제 이것만 계속 결판 내면 되죠. 이거 알겠죠?
네.
넵.
이것도 알겠죠? 그래서
넵.
0부터 1까지는 우리가 얘 나오는 거 알죠?
네.
네.
1부터 4까지. 아니, 5까지.
1부터 주기가 얼마예요?
5까지.
3이죠.
3이니까 4까지.
네.
됐죠?
네.
네?
3부터
2 아니에요?
3, 5,
주기. 아, 2
5까지겠죠.
네.
더해서 네.
아.
이 1부터 3 fx dx가 주기 때문에 2죠.
네.
네.
이거 마이너스 1 되고 이거 1 되죠.
네.
맞아요?
네. 2.
이거 0 돼요. 2 두 번 빼면요
1, 3.
0 되죠.
네.
이것만 계산하면 답이에요.
아.
네.
답 얼마예요? 2요.
잠깐만요.
쉣.
왜 3?